아! 귀가 안 들어갔어. 어, 어. 아!
아, 야 벌써 작아졌다.
얼마 언제 감았어?
야.
한 육 일 됐어?
왜? 하루 됐다, 하루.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문제인데, 지금?
근데 너 진짜로 좀 이따 진주 오면 너 기절 나자빠지지 마라. 진짜로. 잠깐만 앉아봐. 아 진짜 진지하게.
뭔데?
진주랑 내가 <laughs> 힌트?
그래서 몇 살이야? 바로 결혼 가능? 응.
대가리야.
모자.
와, 상상 이상이야. 진주가 진짜 선물을 하나 갖고, 갖고 올 거거든?
나 내 거야?
기대해줘. 그랬는데 둘기 들어와.
고압 거가. 야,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큰 제안이 하나 들어왔거든?
수술 시켜준대?
진주 왔다! 야!
나나나.
너네가 날 위해 준비한 거야?
우리가 고마워. 깜짝 방점.
아니 진짜. 뭐야, 석고잖아.
야, 얼마나.
야, 먹어볼게, 야.
우와!
뭐야?
지유야 고마워.
어.
It's the 광고.
너한테만 달려있는 광고야.
연예인 삼 일의 기적 크림이야.
연예인들이 휴- 휴식기에는 살이 좀 있다가 그 광고비 들어오면 막 싹 빠졌다 해가지고 막 성형 의혹 같은, 의혹 같은 거 나오잖아.
응.
근데
사실은 성형이 아니라 이거야.
이거 쓴대.
야, 근데 이거를 지금 우리한테 백마TV 들어온 거야?
어, 너한테.
오.
광고 단가도 우리 평소 받는 것보다 훨씬 높고,
나 개 깜짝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놀랐어.
야.
삼 일 동안 이걸 바르고 이 밴드를 하고 있는 거야.
완전 싹 빠지는 거야. 지방을 다 태우는 거야.
그러니까 얼굴이 존나 작아진대.
근데 이게 원래는 다 비밀리에 출시했거든. 왜냐면 성형외과나 이런 데 망하니까.
이제 출시가 될 거래.
너 해서 효과 있는 거 전후 사진을 찍어서 효과 있다 하면은 이거 다음 달에 바로 광고 계약.
어, 무조건. 어, 어.
야, 너 이제 니네처럼 얼굴 작아지는 거야!
아이. 야, 진.
<laughs> 이마하니까 이게 나한테 들어왔지.
삼삼사?
오 가져가야 돼.
아우, 너무 많아.
그럼 삼삼삼으로 가자.
완전. 어. 아, 근데 내 <laughs> 뭐라고?
해야 돼. 너에게 모든 기대가 쏠려 있어.
맞아.
이 얼굴에 이거 해봐. 야, 백 퍼센트 효과 있지. 미쳤다, 이거.
거의 대부분 하고 있어야 된대.
일단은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
어.
너 얼굴 크기 있잖아. 화보를 떠서 보내야 돼.
야, 맞아, 맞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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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씻고 와.
대박이다. 나중에 나 내 얼굴 너네 못 찾는 거 아니야?
근데 어깨 때문에 찾긴 찾아.
야, 나는 진짜 내 대가리 큰 거 나 너무나 감사해.
우리도 감사해.
진짜 크긴 크다.
야, 많이 받아라 이것들아. 대가리가 근데 독보적이긴 했는데.
맞아. 너 top tier야. 진짜 개그맨 중에 컬투 선배님들이 있다면 진짜 너가 top 진짜야.
그니까 반영구야 뭐야?
한 달 정도 간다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만 해주면 끝이야, 끝.
어, 한 달에 한 번씩 삼 일 정도는 추, 어, 되잖아. 어, 어.
꾸준히 하면 되는 거야.
살을 쳐 이렇게 올려주는 약간 그런 건가 보다.
뼈 붙어있는 어, 어, 리프팅하고.
나만 믿어 이씨. 어, 뜨거워지기 시작했다.
어, 진짜?
어, 굳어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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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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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네 왕대가리야.
어이구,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 잠깐만. 어깨 결림 없어?
아파.
야, 너.
와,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해야 돼? 와.
너 진짜 세계 최고 미녀 되는 거 축하해.
이게 살을 태운다라는 거잖아.
어, 어.
맞지?
최대 많은 시간을 써야지만 효과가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어, 오, 야, 뭐야?
열감 느껴지면 말해줘. 이게 지방을 태우는 거여서.
야, 여기 너무, 야, 약간 뜨뜻해졌어.
아, 뜨뜻해 지금?
어, 이쪽, 오른쪽. 야, 미쳤다.
너무 뜨거우면 말해.
진짜 비싼 거 다르다. 연예인들이 하는 거 달라, 진짜로.
우와. 근데
야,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진짜. 아니, 아니.
했어? 야, 이게 맞아.
아니야, 야, 아니, 야, 이거 아니야.
야, 아니야.
야, 이거.
잠깐만.
아, 야, 여기 귀가.
야, 야.
아, 야, 야, 어떡해. 이거 못하면
야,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야, 됐다.
근데 귀가 나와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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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뜯어지냐고.
밴드가 안 맞으면 애초부터 시작을 못 하잖아.
야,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야, 이게 말이 돼, 근데?
아니, 못, 못하나?
아씨, 아, 봐봐.
나 몰라. 나, 나, 나는 아예 몰라, 이거.
아! 귀 안 들어갔어. 어, 어, 아! 야, 작아질 수밖에 없다니까?
아, 야, 벌써 작아졌다. 삼 일 동안 이렇게 해야 되니까 너.
진짜 뺑기 부리지 마. 왜냐면
아, 근데 얘 광고인데 얘가
아, 내가 그럴
아, 그럴
절대 그러, 어, 그럴.
사람이야?
수 있어.
잘 안 움직이는 게 맞지?
이뻐지는데.
열감이랑 들면서 이게 쫙 약간 위로 이렇게 리프팅 되는 느낌이야.
그래.
근데 이거 나갈 때 그냥 어쩔 수, 어, 그니까.
해야지.
그러니까 저게 뭐냐고.
야, 너무 맛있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승필아, 부탁 하나만 하자.
일단 드러나 보자.
어, 내일 지우한테 촬영한다고 한 번만 불러.
지유를?
어.
내가 왜 그래야 되지?
아니, 보면 알아. 너네에게 웃음을 줄게.
아, 그럼 거기, 거기로 부를게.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룽.
내 나이가 어때서.
일어나. 일어나라고. 인사도 안 해?
너 뭐야, 머리 밀었냐? 너 어디 아프냐?
모자를 벗어 왔으면.
뭐야 이거?
삼 일간의 기적해가지고 얼굴 작게 만든 거야. 석고팩 해가지고. 근데 이걸 이제 삼 일 동안 지금 좀 작아, 작아진 것 같지 않아?
촬영하는데 이 경험 어떻게 해?
너 광고주가 보냐? 빨리 벗어 이거.
아니, 갈게. 왜냐면 나 진짜 절대 빼면 안 돼.
빨리 벗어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쓰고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아니. 진짜 왜 그러냐? 나 왜냐면 내가 진짜 안 돼.
얘들아, 이게 맞는 거겠지? 아, 자꾸 욕심이 생겨가지고. 아.
지유님.
와, 기대. 벌써 작아진 것 같은데?
맞지?
자, 대망의 삼 일차입니다, 지유님!
오! 석고!
삼일에 기적!
소감을 말해주세요.
얼굴이 작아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정말 장시간 제가 착용을 해봤어요. 아구지가 날아갈 정도로 아팠는데 그걸 진짜 참아내면서.
오늘 진짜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네, 물리적으로 한번 재보자고요.
아, 그렇죠. 예. 아, 오케이. 이거는 예전에 내 모습은 가라!
용접 그건 줄 알았어.
어때, 지유야? 작아질 생각이 너무 설레이고 신나?
벌써 작아졌다, 야, 진짜. 진짜 한 송이만 해, 야. 어떡해.
잘 될 거야.
진짜. 나 벌써.
손 잡아줄게.
아.
아!
오, 바로 됐어, 바로 됐어.
야, 얼굴 뜯기는 거.
잘 빚어졌다. 와.
야, 어떡해.
야, 씻고 와, 씻고 와, 지유야.
자, 이거 두 헤어밴드 좀.
어? 어.
헤어밴드. 어? 왜? 삼 일간의 기적!
보자.
자,
겹치면 원래 쏙 들어와야 되거든?
전에 있던 걸 여기 넣어봐.
왜? 야, 전에 한 게 들어가는 게 맞아?
왜 전에 했던 게 들어가지?
야, 잠깐만 끊어봐.
잠깐만. 전에 이거 전에 했던 걸 얼굴에 대봐.
어.
회사에다 보내야 되는 거잖아.
어, 이거 오늘 보내주라 그랬어.
어, 그러니까 우선 한번 해보라고. 어, 어, 어.
이거를, 이 영상을.
부숴. 어, 잠깐만. 아무리 부시. 아니야. 진짜 부시는 건 아니지.
아니, 부시는 게 아니라 내려.
지 아무리 그래도 이거 광고 그건데 네 감정에 의해서 이런 건 아니지.
아니, 근데
아니, 웃겨.
이게 왜 근데 석고팩이 왜 더 커졌냐고. 이게 말이 돼. 하지 마봐 진짜로.
왜 더
지금 장난칠 때 아니야. 찍지 마봐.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됐냐고.
백마티비에 몰카로 올라갈 거라서 찍어야지.
그니까. 어, 얼굴 작아지려면은 진짜 뼈 다 쳐내야 된대. 돈 이천만 원.
광고 아니야?
어.
아! 하지마! 리프팅 밴드 삼 일 동안 해야 돼! 말에 대답해. 더 발랐어 안 발랐어?
더 안 발랐어, 진짜로.
안 발랐어.
야! 발 섞고, 섞고 떠!
삼백! 삼백야! 야, 나!
삼백은 안 돼!
야, 삼백 맞아!
야, 섞고 떠! 삼백은 안 돼!
삼백이야! 백마TV!